인자와 진리, 반드시 함께 가야 하는 이유. 사랑 없이 전하는 진리는 칼이 되고 진리 없이 베푸는 사랑은 독이 됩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삼 장 삼 절부터 사 절. 솔로몬 왕은 이 말씀에서 인자와 진리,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함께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둘 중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로 인자만 있고 진리가 없는 경우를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그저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만 말하는 것이 과연 사랑일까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또는 관계가 불편해질까봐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인자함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선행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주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이 진리를 전하지 않는 것은 아무리 부드럽고 친절해도 상대방의 영혼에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오바댜를 생각해 봅시다. 그는 선지자 백 명에게 떡과 물을 공급했을 뿐 아니라 목숨을 걸고 그들을 숨겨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단순히 굶주린 사람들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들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바댜의 인자함은 진리에 대한 확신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자와 진리가 하나 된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진리만 있고 인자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사랑 없이 전해지는 진리는 손톱으로 칠판을 긁는 소리와 같습니다. 옳은 말이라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오히려 반발만 불러일으킵니다. 아비가일에게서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녀의 남편 나발이 다윗에게 큰 무례를 범했을 때 다윗은 분노하여 복수하러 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그녀는 남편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다윗이 복수하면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그것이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자 안에서 진리를 말한 것입니다.
다윗은 그녀의 말을 받아들였고 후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만약 아비가일이 옳습니다. 가서 복수하세요. 라고만 했다면 어땠을까요? 또는 복수는 옳지 않습니다. 라고 차갑게 명령조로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둘 다 다윗의 마음을 돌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자와 진리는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까요? 솔로몬은 이 둘을 네 목에 매고 네 마음판에 새기라고 말합니다. 목에 맨다는 것은 늘 보이는 곳에 두라는 뜻이고 마음판에 새긴다는 것은 영구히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아침에 옷을 입듯이 인자와 진리로 먼저 마음을 단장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동료의 실수를 지적해야 할 때, 자녀의 잘못을 바로잡아 주어야 할 때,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때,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지금 진리를 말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지금 인자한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가? 이렇게 살아갈 때 어떤 결과가 따라올까요? 당장은 진리를 말함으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 본문은 약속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베드로 사도도 동일한 원리를 선포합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처음에는 우리를 비방하던 사람들조차 결국 우리의 선한 삶을 인정하게 됩니다. 인자와 진리가 조화를 이룬 삶은 말로 변명하지 않아도 스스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왕이 남긴 이 잠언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인자와 진리의 균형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이 지혜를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위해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최근 누군가에게 진리를 말해야 했지만 관계가 불편해질까봐 침묵했던 적이 있다면 어떻게 사랑 안에서 그 진리를 전할 수 있을까요? 내가 옳은 말을 했는데도 상대방이 마음을 닫았던 경험이 있다면 그때 나의 태도와 말투에는 인자함이 담겨 있었나요?